안녕하십니까. 애로우 잉글리시 화살영어의 최재봉입니다. 제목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동으로 말이 나오는 영어 말하기란. 여러분, 한국말 하실 때 모든 모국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똑같이 느끼는 바가 있습니다. 무슨 말을 할 때 생각도 안 했는데 말이 먼저 나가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어떨 때는 그렇게 말하자. 어이, 미안해, 미안해. 내가 말 실수한 것 같아. 이게 보통 원어민들이 가지고 있는 감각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우리도 영어를 말할 때 자동으로 말이 막 나가는 것처럼 할 수 없을까? 여러분, 세상에 있는 대부분의 영어 강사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외워야 된다고. 통째로 외워야 된다고. 외워야 말이 툭툭 나간다고. 그런데 가장 황당한 것은요, 외운 그 상황의 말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다른 상황도 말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영어를 시작하는 가장 올바른 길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영어를 시작하는 올바른 길이 있습니다. 잘못 들어가시면 너무 힘들어요. 복잡해요. 시간과 비용이 엄청나게 낭비됩니다. 바른 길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 영어가 자동으로 이렇게 말이 나오는 방법은요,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쉬워야 합니다. 단순해야 합니다. 그리고 상식적인 감각에 의해서 말이 만들어져야 합니다. 자, 이거 어떨까요? 여러분, 뭘 보셨습니까? 지금 세상에서 가장 단순한 배열은요, 주인공에서부터 그냥 움직이는 순서대로예요. 세상에 이것 말고 또 쉬운 방법이 있을까요? 그래서 여러분, 한국어, 일본어를 제외하고 영어, 불어, 독어, 스페인어 대부분의 언어들이 움직이는 순서대로 말이 만들어집니다. 자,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주인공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냥 움직여 가시는 거예요. 농부가 뭐해요? 사용하고 있겠죠? 운전하고 있겠죠? 뭐를요? 트랙터를요. 그렇게 나아가서 준비를 하는 거예요. 뭘 하려고 할 거 아닙니까? 준비를 시키는 거예요. 뭐를요? 이 밭을요. 그래서 나아가가지고 또 뭘 하고 싶은 거 아닐까요? 그 목표라는 바가 바로 뭐 나무를 심거나 모종을 심거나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됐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는 순서대로 그냥 따라만 가서 단어를 제시하면 말이 만들어지는 이미지예요, 이미지. 그냥 한국말을 생각하고 거꾸로 뒤집어서 한국말 가지고서 영어 말 한마디 해보려는 거, 그것도 힘들어요. 두 번째, 외운 거 치명적인 문제가 뭐라고요? 외운 대로만 원어민이 말 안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똑같아요. 달라진다고 상황이요. 그러면 달라지는 상황, 어떤 상황에서도 적용이 가능한 그 한 가지 방법은 주인공에서부터 이미지를 따라 움직이는 순서대로 단어 순서대로 말을 해보는 겁니다. 자, 여기에 단어만 채워 넣으시면 영어로 말이 완성되는 기적을 경험하시자고요. 자, 어떻습니까? A farmer, 한 농부예요. 자, uses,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를요? A tractor, 트랙터를요. To 나아가서 prepare, 준비시키려고 하는 거겠죠. 뭐를요? A field, 밭을요. 그래서 for 목표로 하는 것은 planting, 심는 거예요. 모종을 심고 나무를 심고. 어떻습니까? 그냥 쭉 가지 않습니까? 여기에 전치사 for, to 부정사 뭐 이런 얘기 하지 말자고요. 그냥 원어민 아무 생각 없어요. 원어민하고 똑같은 생각, 똑같은 감각, 똑같은 사고로 그냥 가시면 됩니다. Uses, 사용을 하죠. 사용을 하면 그 다음에 나아가서 뭔가를 하고자 하겠죠. 그리고 준비를 시키면 그것이 곧 대상이 뭔가 목표로 하겠죠. 원어민들은요, 사용하면 to, 준비시키면 for, 이렇게 바로 스마트폰에서 감사 찍으면 감사합니다. 안녕 치면 안녕하세요. 이렇게 바로 자동 완성되시지 영어에는 이렇게 자동 완성되는 이 기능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 기능을 이용해야 되겠죠? 얼마나 쉽겠어요? 이것을 잘 연습해 놓으시면 머릿속에서 그냥 여러분 입에서 그냥 use 사용하면 저 뒤에 to, prepare 사용하면 for, 이것이 바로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입이 그냥 알아서 그냥 자동으로 완성해 준다는 거지요. 여러분, 이 기능 놓치지 말아야겠죠? 자, 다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똑같아요. 주인공에서도 시작해서 쭉 가시는 거예요. 이미지 순서대로, 장면 순서대로, 움직이는 순서대로 같은 말입니다. 한 소년이 어떻게 할까요? 사용합니다. 뭐를요? A tire를요. 그래서 to 나아가서 하고자 하는 바가 수영하는 거예요. 그죠? 어떻습니까? 그냥 쭉 순서대로 가지 않아요? 그냥 여러분 단어를 모른다고 하더라도 상관없어요. 먼저 여러분이 영어를 시작하는 가장 중요한 단계는 단어를 많이 외우고 문법을 많이 공부하고 문장을 통째로 외우고 표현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원어민하고 똑같은 감각, 그 단순한 감각, 쉬운 감각, 주인공에서부터 움직이는 순서, 가까운 순서대로 이미지를 이용해서 앞으로 나가주시는 그 연습이 필요합니다. 한국말로 하세요. 한 소년이 사용한다. 한 타이어를 나아가서 하고자 하는 바는 수영하려고 이러시는 거예요. 자, 영어로 그냥 단어만 집어넣으면 끝나는 거겠죠. 이렇게 되시면 단어가 얼마나 유용하고 단어 공부도 하고 싶으실까요? 그죠? A boy uses a tire to swim. 끝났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나온 영상인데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이 법칙을 그대로 적용 한번 해볼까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농부가 뭡니까? 준비시키고 있겠죠? 그죠? 뭐를요? 이 꽃을요. 그죠? 목표로 하는 것은 또 그 다음에 과정이에요. 그냥 움직이는 순서, 가까운 순서대로 앞으로 나아갈 뿐입니다. 이미지가 없다면 여러분 이 사고 훈련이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Arrow English에서는 이 다양한 이 움직임, 다양한 순서대로 확장되는 자료를 확보해서 사람들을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Volunteers, 자원봉사자들이 prepare, 준비시킵니다. 무엇을요? Viola flowers, 그죠? 비올라 꽃들을요. For, 목표로 하는 대상은 sale, 판매입니다. 그죠? 장소는 at A farm, 농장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시면요, 고질적인 거꾸로 뒤집어서 해석하던 그 영어까지도 해결이 됩니다. 웃기지 않아요? 농장에서 판매를 위해서 비올라 꽃들을 준비시킨다. 우리나라 말 일본식으로 해석은 될지 모르지만은 여러분, 자동으로 말이 나오는 영어는 되지 않습니다. 목표가 여러분 분명하셔야 됩니다. 편안하고 원어민처럼 말하고 싶잖아요. 그냥 말이 툭 튀어나가고 싶잖아요. 그것은 바로 여러분, 우리가 핸드폰이나 이런 데서 보시면요, 어떤 기능이 있었어요? 자동 말 만들기라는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 그냥 안녕 쳤는데 안녕하세요? 그죠? 그냥 감사 쳤는데 감사합니다? 그냥 문장이 자동으로 만들어지잖아요. 그것이 여러분 동일하고 비슷한 그런 기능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사고가 돌아가는 것은 비슷한 거예요. 자, 그 감각대로 마무리 한번 해보실까요? 갑니다. Volunteers prepare viola flowers for sale at a farm. 어떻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 들어갑니다. 자동으로 말이 나오는 영어 말하기란 무엇이라고요? 이미지를 이용해서 움직이는 순서대로 그냥 단어를 나열하면서 앞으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이 어렵다고 느끼실 때, 스마트폰을 쓰실 때 자동 완성되는 그 문장, 단어 완성되는 거, 그거 기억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그죠? 영어를 시작하는 가장 올바른 길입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마무리 복습 들어갑니다. A farmer uses a tractor, 그죠? To prepare a field for planting. 순서대로 가면 되겠죠. A farmer uses a tractor to prepare a field for planting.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영어를 시작하는 가장 올바른 길을 시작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